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제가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새벽 6시에 한번 <laughs> 올라왔었습니다. 그때는 기온이 영상 10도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영상 18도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기온에 민감하냐 하면요, 햇빛이 좋아 가지고서 다육들을 지금 내놓았는데 어제는 들여놓지 않고 그대로 그냥 여기서 밤을 지새우게 했기 때문에 혹시 냉해를 입지 않을까 조금 걱정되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온도에 <laughs> 민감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바위솔들은요, 겨우 내내 이 실외에 여기에서 이렇게 지냈습니다. 이 바위솔들은 제가 걱정을 안 해요. 이번 겨울도 이 중부지방에서는 눈도 많이 오고요. 기온이 영하 10도까지도 내려갔는데요. 이렇게 겨울잠을 잘 자고 누가 일어나라고 깨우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다 잘 일어났습니다. 잘 깨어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 이 바위솔들을 보여드리는데요. 맨 처음에 관심 있게 지켜본 연화바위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화바위솔이요. 지역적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가지고 이거는 인제연화입니다. 인제연화. 색감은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민트빛이고요. 인제연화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정선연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인제나 정선연화나 뭐 크게 다를 바가 없네. 네, 색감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로제트 크기가 다릅니다. 여기 인제연화가 훨씬 크고요. 이거는 아주 속잎까지 많이 드러났는데 이거는 잎을 조금 앙다물고 있네요. 그런데 자구들은 엄청납니다. 어쩜 이렇게 겨울 동안에도 이렇게 자구들을 달고 이렇게 잘 일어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인제연화이고요. 그 다음 정선연화. 로제트가 조금 작습니다. 이거는 약간 조금 달궈진 모습처럼 보이는데요. 연보라빛으로. 이것도 자구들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또 하나 연화바위솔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로제트가 확실히 작지요. 아주 작습니다. 이거는 울릉도 연화바위솔입니다. 제가 이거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름을 모르겠길래 그랬더니 울릉도 연화바위솔인데요. 아우, 이렇게 가녀린 것 같아도요, 겨울나기를 완벽하게 자랍니다. 여기 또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뒤쪽에다도 많이 심어놨는데 이렇게 앞쪽에도 이렇게 소분을 해서 심어놨습니다.
보험용이죠. <laughs> 행여 어쩔까. 그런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연약한 것 같으면서요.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색감이 이건 완전히 달라요. 이거는 울산 연화입니다. 아우, 굉장히 노제트가 크고요. 자구도 달려 있고요. 아주 확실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연화 바위솔이 잘 이렇게 겨울나기를 했다는 거. 그 다음은요, 또 이렇게 겨울나기를 잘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애터미가 있는데요. 이거 솔방울처럼 보이는데 붉은 자주색입니다. 잘 났습니다. 겨울나기. 그 다음 이거는 녹색이 주종인데요. 아우, 화분에도 이렇게 꽉 차게 심어놨는데 별로 그렇게 죽은 게 없어요. 상처난 게 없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선셋이고요. 이거는 능견이고 이쪽 거가 선셋입니다. 선셋 잘 겨울나기 했고요. 여기는 삼색 바이솔, 그 다음에 능견. 이 능견은 저희 집에서 한 3, 4년 이렇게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줄기도 탄탄하죠. 그 다음 여기는 데니바이솔이 있고요. 요 좁은데. 그 다음 이거는 브라우니입니다. 브라우니가 이쁜 모습으로 이렇게 노제트는 작아요. 잘 겨울났습니다. 색감도 아주 이쁘고요. 여기는 능견이고요. 그 다음 오색 기린초 세덤류이죠. 하나하나 보면은 정말 오색 빛깔이 나면서 너무 이뻐요. 이렇게 가녀린 그 잎새들이 어떻게 겨울나기를 이렇게 잘했는지 전부 이렇게 부시시 다 눈을 이렇게 뜨고 활짝 웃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도 이렇게 약간 이건 녹색을 띠고 있는데 이거는 실내에 잠깐 있었습니다. 다육과 합식이 되어 있어서 다육 때문에 실내에 좀 들여놨었고요. 그 다음 여기는 가지 호랑이. 약간 여기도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세덤류이고요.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보여드리면은 왕관바위솔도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탄탄하게, 어찌 보면은 <laughs> 다 비슷비슷한데 이제 저도 몇 년 이렇게 두고 보니까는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여기는 오디띠예요. 백해라고도 하죠. 아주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녹색이었었는데 여기 또 오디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녹색도 보이죠? 오디띠. 그 다음 여기는 스트로베리 딸기예요.
딸기 바위솔 잘 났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또 하나 감탄스러운 거는 영국에서 2019년도에 첼시 플라워쇼 대상을 받은 이 아틀란티스가요, 아우, 거의 죽을 것 같았어요. 잎장들이 다 이렇게 힘이 없었죠. 그런데 여기 새 싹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강합니다. 영하 25도도 버틴다고 하더니 정말인 것 같아요. 중부지방에서 눈도 많이 왔었고 영하 10도 이하로도 많이 내려갔었는데요. 뭐 이거 끄떡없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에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거의 이렇게 말랐죠. 하엽졌죠. 아마 죽었을 거라 하고 버리시지 말고요. 끝까지 지켜보세요. 이렇게 이쁜 자구들이 송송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내가 버렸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우, 정말 잘 지켜봐 주시면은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여기는 가지색하고 녹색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바위솔이고요. 여기 다람쥐꼬리, 그 다음 여기 피핀. 아우, 어쩌면 이렇게 꼭 손이 찔릴 것 같아요. 탄탄합니다. 여기도 아주 이쁜 모습이고요. 아우, 이거 보세요. 정말 환상이죠. 그 다음에 기와에 심어놓은 이 바위솔들 아주 끝도 없이 잘 지냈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요. 능견인데 아우, 색감 아주 좋죠. 그 다음 또 하나, 여기는 와송이거든요. 와송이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이게 동아, 겨울잠을 자는 싹 동아였는데 이렇게 지금 또 얼굴이 펴지기 시작합니다. 죽은 듯이 있다가 이렇게 얼굴을 펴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이 와송도 죽었다고 생각하시고 뽑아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두시면 다시 다 살아납니다. 그 다음 여기는 문어바위솔, 그 다음에 여기는 윌리엄 바위솔, 윌리엄입니다. 이렇게 이쪽에서 보여드리고 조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야, 능견 정말 씩씩하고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빨갛게 피핀 같아요. 여기는 데니 다육인데요. 제가 하도 이뻐서 여기다 이렇게 같이 심어줬습니다. 이제 봄이 되니까는 잘 견뎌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심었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펜슬입니다. 펜슬 바위솔 잘 겨울 났습니다. 여기는 백두산 존바위솔인데요. 제가 이렇게 두 포트를 심어놨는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번 보시면 아우, 꽉 차게 화분에 이렇게 잘 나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이쁩니다. 여기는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약간 환한 붉은빛이 이렇게 띄고 있어요. 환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조금 검은 자주색 같이 보이는데요. 이거는 제가 또 죽은 것들이 있어서 하나를 이렇게 보식을 해줬습니다. 이거는 다 달달 이번 겨울을 지나온 것들이고요. 이거는 농원에서 하나 이렇게 사왔습니다. 백년다육에서요. 그리고 또 이거는 제가 실내에 두었던 겁니다. 백봉하고 같이 합식을 해 놔 가지고서 실내에 뒀는데도요, 크게 웃자라지 않고 조금 차갑게 지내다 보니까는 이렇게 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겨울을 잘 났습니다. 아, 여기 루즈가 있는데 루즈 바이솔, 아우 이쁘죠? 정말 색감도 오묘하고요. 다른 거하고는 또 틀리게 예쁜 모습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로슈라리아. 이것도 꽃송이처럼 보이는데요. 아우 너무 이뻐요. 아, 여기 연화가 하나 이게 섞여 있네요. 로슈라리아. 녹색이었는데 이렇게 겨울 동안 잘 지내고 물도 들었습니다. 여기는 레드포트 와인. 아우 색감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애기 꿩의 비름, 불로초라고도 하는데요. 아우 귀여운 싹들 얼마나 이쁩니까? 아, 이거는 제가 자르지 않았는데 이거는 꽃이 핀 모습이고요. 이거는 아래에서 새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도 아우 여기 조그마한 거미줄 바이솔이 이렇게 잘 지금 겨울을 났습니다. 여기는 좀 붉은 빛이 나는 바이솔이고요. 여기 또 이렇게 이쁜 능견. 능견이 정말 겨울 잘 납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서 또는 가정에 따라서 틀리기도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능견은 아주 뭐 겨울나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또 다른 건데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겨울나기를 잘한 바이솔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북쪽에 있는 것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 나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청화주손이, 아우 너무 이뻐요. 여기 할미꽃도 이렇게 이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겨울나기 잘한 바이솔들 보여드렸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